여보, 주말에 우리 거제도 여행 갈까?
갑자기? 여기서 거제도까지 얼마나 걸리는데?
몰라, 그냥 금요일 저녁에 슬슬 출발하면 될 것 같은데. 엄마가 어제 TV 보더니 거제도에 여행 가고 싶다 하더라고. 거기에 뭐 케이블카도 있고 유람선도 타고 엄청 재밌어 보인다고 하던데. 그냥 가족 여행 삼아서 한번 가는 거지.
아니, 왔다 갔다 시간도 그렇고. 아무리 금요일에 간다고 해도 당신이랑 나랑 퇴근해서 어머님까지 모시고 출발하려면 시간 엄청 걸릴 것 같은데. 아마 자정 넘어서 도착할걸?
괜찮아, 운전 내가 하면 되잖아. 지금 지도 찍어보니까 4시간 좀 넘게 걸리네. 그 정도는 운전해도 하나도 안 피곤해.
2박 3일 가려면 숙소도 예약해야 하잖아. 어머님이랑 셋이 가면 방도 두 개 잡아야 하고. 숙소 비용이랑 식비까지 생각하면 여행 경비가 만만치 않을 것 같아. 우리 지난달에도 저축 하나도 못하고 마이너스였잖아.
그거야 나중에 벌어서 메꾸면 되는 거지. 그리고 내 동생도 같이 간대. 숙소비를 하루는 걔가 내기로 했으니까 그렇게 돈이 많이 안 들어.
아가씨도 같이 간다고?
응, 걔도 주말에 할 일 없다고 여행 같이 가자던데. 그래도 걔가 같이 가면 우리 엄마랑 둘이 알아서 놀겠지. 당신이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좋은 거 아니야?
그건 그렇긴 한데, 아니, 여행이 미리 계획되어 있는 것도 아니었고 갑자기 꼭 거길 가야 돼? 괜히 나가서 돈 쓰지 말고 집에서 쉬었으면 좋겠는데.
아직 놀 수 있을 때 놀아야지. 나중에 우리 엄마 더 나이 먹고 아파서 아무 데도 못 가. 우리 식구들이 지금 가장 후회하는 게 뭐야? 아빠 살아계실 적에 여행이라도 한 번 갈걸. 엄마랑 동생이랑 맨날 그 소리 하잖아.
그렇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너무 자주 놀러 다니는 것 같으니까 그렇지. 딱 계획을 정해서 1년에 몇 번만 여행 다니기로 결정을 하던가. 외식을 하더라도 예산을 정해놓고 그 안에서만 사용하기로 해야지. 매주 한두 번씩 어머님 모시고 외식하고 한 달에 두 번, 세 번씩 여행 다니는데 진짜 돈이 남아나질 않아.
써봤자 얼마나 쓴다고 그래? 맨날 국내 여행만 가고 밥 먹어봤자 동네 돼지갈비집 가는 게 전부잖아.
그게 얼마 안 하는 것 같아도 쌓이면 엄청 큰 거 몰라? 아가씨랑 넷이 돼지갈비집 가면 10만 원은 기본으로 나온다고. 그리고 요즘은 국내 여행이 돈이 더 많이 들어. 올 초에 어머님 생신이라고 제주도 넷이 갔다 왔을 때 그때 우리 얼마 썼어?
동생도 같이 썼잖아. 우리만 쓴 것처럼 이상하게 이야기하네.
아가씨는 렌트카 비용 내주고 기름값 내준 게 전부잖아. 우리는 호텔방 두 개 4일 동안 계산했고 4박 5일 동안 먹은 식비만 100만 원이 그냥 넘어. 비행기 값에 어머님 용돈에 이것저것 하면 우리 그때 쓴 돈이 300이 넘는다고. 그 돈이면 차라리 해외여행을 가고 말지.
해외여행은 다음에 또 가면 되는 거지. 대신 국내는 언제든지 이렇게 짐 싸서 떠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잖아.
아니, 누가 지금 그 이야기 하는 거냐고. 해외건 국내건 한번 나갔다 오면 돈이 얼마나 드는데? 진짜 저축 안 하고 살 거야?
벌면 버는 대로 다 쓰고 나중엔 배짱이처럼 길바닥으로 쫓겨나고 싶어서 그래.
에이, 설마 그럴 일이 있기야 하겠어? 당신이랑 나랑 돈 잘 벌잖아. 지금도 한 달에 700만 원은 넘게 버는데 뭐가 걱정이야.
700을 벌든 1000만 원을 벌든 그게 뭐가 중요해? 버는 것보다 쓰는 돈이 더 많으면 적자라니까? 지난달에도 200만 원 넘게 적자였어. 진짜 적당히 좀 하자.
다음 달에 당신 보너스 들어오잖아. 이번 여행도 일단 카드로 긁고 보너스 들어오면 갚으면 돼.
진짜 답 없다. 남편과 결혼하고 4년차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처음 신혼 1년 동안은 이러지 않았어요. 우리 집을 사겠다는 꿈도 있었고 저희 두 사람 수입이 적은 편은 아니라서 열심히 모으고 미래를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첫 번째 결혼기념일이 되기도 전에 시아버지가 갑자기 사고로 돌아가셨고 그 뒤로 남편은 물론이고 시댁 식구들 모두 180도 달라져 버렸습니다. 지금 현재가 가장 중요한데 미래를 위해 아끼고 저축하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면서 벌면 버는 만큼 전부 써버리고 돈이 부족하면 카드나 마이너스 통장까지 쓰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죠. 그렇다고 크게 빚까지 생긴 건 아니지만 모아놓은 돈은 정말 하나도 없어요. 저는 시댁 식구들과는 다르게 미래가 걱정되고 저축을 하며 살고 싶지만 남편과 시어머니와 시누까지 전부 한마음 한뜻이 되어 가진 돈을 싹 다 탕진하고 그저 오늘만 살더라고요. 여보, 이거 카드 뭐야? 왜 이번 달에 카드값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
카드? 아, 그거 우리 지난달에 거제도 놀러 갔다 왔잖아. 거기 숙소 비용 우리 카드로 결제했으니까 그렇지.
아니, 그건 아는데 그것보다 훨씬 많이 나왔으니까 그렇지. 숙소랑 놀러가서 먹고 쓴 돈 다 해도 150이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왜 카드값이 300만 원이 빠져나갔냐고. 당장 카드 사용 내역 뽑아서 나한테 보내봐.
아, 맞다. 지금 생각났어. 당신한테 이야기하는 걸 깜빡했네. 우리 여름휴가 온 식구 괌으로 가기로 했거든. 4인 패키지에 옵션 이것저것 넣으니까 600만 원 조금 넘더라. 무이자 6개월 해준다고 해서 일단 내 카드로 긁었지.
뭐? 괌 여행을 가자고? 미쳤어, 진짜? 우리가 그럴 돈이 어딨어? 게다가 내 휴가인데 어머님이랑 아가씨까지 다 같이 가자고?
왜? 다 같이 가면 재밌잖아. 이번 여행에도 즐겁게 잘 놀고 왔으니까 괌에 가서도 아무 걱정 말고 재미있게 놀다가 오자.
아니, 어떻게 걱정을 안 해? 여행 경비는 어쩔 건데?
600만 원이 진짜 네 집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내 동생이 100만 원 보태주겠대. 그럼 우리가 500만 원만 내면 되잖아. 카드 무이자니까 한 달에 100만 원도 안 돼.
아, 진짜 나 더 이상 못하겠다. 지긋지긋해서 하루라도 더 같이 있고 싶지 않아. 나 당분간 친정에서 지내고 있을게. 생각 좀 정리되면 그때 다시 이야기하자.
뭐? 처가에 간다고? 아니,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당신 너무 인생을 심각하게 살 필요 없다니까. 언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오늘을 즐기고 살아야지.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저축 하나 없이 카드 빚으로 해외여행 다니면서 살고 싶진 않아. 돌아가신 아버님도 평생 성실하게 사셨잖아. 아버님이 당신네 식구들 지금 이런 모습 보면 정말 좋아하시겠다.
아니, 우리 아빠도 일만 하다가 해외여행 한번 못 가고 돌아가셨는데. 나도 똑같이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당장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맨날 그 소리지. 그래, 당신이랑 당신네 식구들은 앞으로 평생 그렇게 살아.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올해 번 돈은 다 쓰고 그렇게 살라고. 나는 절대 그렇게 하루살이 배짱이처럼 못 살아. 친정에서 지내다가 서류 준비되는 대로 연락할게. 여기서 그냥 끝내자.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나는 그냥 행복하게 살자는 것뿐인데.
그래, 행복하게 살라니까? 나는 혼자라도 미래 준비하면서 저축하고 살래. 우리 부모님도 아직까지 저축하면서 열심히 일하고 사시는데. 내가 뭐라고 흥청망청 놀고 다니겠어? 우린 서로 가치관이 안 맞으니까 여기까지만 하자.
여보, 진심이야? 진짜로 이혼하자고?
저는 그날로 짐 싸서 친정으로 들어왔어요. 남편과 결혼한 지 4년이나 지났지만 처음 신혼집 보증금 1억 5천만 원과 제가 따로 한 달에 50만 원씩 남편 몰래 넣던 적금 2,500만 원 정도가 전부더라고요. 남편이 버는 돈은 전부 쓰면서 살았었고 부부가 모아둔 적금이나 예금도 한 푼 없었습니다. 이혼하면서 재산 분할할 것도 없으니 그거 하나는 속 편하네요. 현재에 충실한 것도 정말 중요한 일인데 진짜 노후 걱정이라거나 집 살 생각조차 없이 다 써버리고 사는 남편과 시댁 모습을 보며 질려버렸습니다. 서로 인생 가치관이 달라도 너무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끝내는 것이 맞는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